한국 사람들은 다 공격적이지 않아? 여기 일본에서 기자 활동을 하고 있는 한 여성이 있습니다. 평소 한국 사람에 대해 거칠고 직설적이라 생각하던 이 사람은 한국에서 어떤 장소에 방문하더니 충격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오늘의 사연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사토 미유키예요. 저는 도쿄 출신의 35살 기자죠. 검은 머리카락이 어깨에 가지런히 떨어뜨려 놓고 집을 나서기 전에는 항상 옷 매무새를 완벽하게 다듬는 편이에요. 오늘도 마찬가지였죠. 남색 재킷에는 주름 하나 없었고 흰 블라우스는 깨끗했어요. 저는 제 외모나 생각이나 모든 것이 깔끔하고 질서 있기를 좋아하거든요. 아침 햇살이 사무실 블라인드 사이로 비치고 있었어요. 컴퓨터 화면을 멍하니 바라보고 있는데 또 다시 한국에 관한 뉴스 기사가 눈에 들어왔죠. 저는 미간을 찌푸렸어요. 일본에서 10년 동안 기자 생활을 하면서 많은 것을 배웠지만 한 가지는 분명해 보였어요. 한국 사람들은 일본 사람들을 좋아하지 않는다는 거죠. 적어도 저는 그렇게 믿고 있었어요. 서울에서 또 시위가 일어났네. 기사를 스크롤하며 혼잣말을 하고 있었어요. 가슴 속에 익숙한 감정이 스며들고 있었죠. 한국에 관한 이런 내용의 기사를 읽을 때마다 느끼는 그 답답하고 짜증나는 느낌이요. 한 번도 가본 적은 없지만 한국이 어떤 곳인지 알고 있다고 확신하고 있었어요. 모든 뉴스 보도와 들었던 이야기들이 다 같은 그림을 그리고 있었으니까요. 그때 전화벨 소리가 제 생각을 끊었어요. 동료인 오카 미사코였죠. 저와 달리 미사코는 항상 사람들의 좋은 면을 보는 사람이에요. 따뜻한 갈색 눈동자와 부드러운 목소리는 가장 화난 사람도 진정시킬 수 있었죠. 하지만 가끔은 그녀의 무한 긍정적인 태도가 저를 짜증나게 했어요. 안녕, 미유키. 그녀가 밝게 인사하고 있었어요. 새 프로젝트에 대한 이메일 봤어? 저는 받은 편지함을 확인했고 거기서 이메일을 발견했어요. 읽으면서 제 위가 조여오고 있었죠. 한국 여행이라고? 문화교류 기사를 위해서? 목소리에서 싫어하는 기색을 숨길 수 없었어요. 응. 신나지 않아? 미사코는 정말 기뻐하는 것처럼 들리고 있었어요. 별로, 저는 말했어요. 뭐가 중요해? 우리는 이미 그들이 우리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알고 있잖아. 저는 의자에 등을 기대며 벽에 걸린 상패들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적어도 제가 진실이라고 생각했던 것에 제 경력을 쌓아왔거든요. 전화 너머로 침묵이 흐르고 있었어요. 그러다 미사코가 저를 놀라게 하는 말을 했죠. 진실을 중요하게 여긴다고 말하는 사람치고는 직접 보지 않고 다른 사람들로부터 얻은 정보에 너무 편안하게 안주하고 있네. 그녀의 말이 따끔했어요. 컴퓨터 화면에 비친 제 얼굴을 흘끗 봤어요. 제 표정이 굳어 있었고 입술은 꽉 다물고 눈은 가늘어져 있었죠. 이게 정말 진실을 찾는 사람의 얼굴일까요? 아니면 진실을 찾기도 전에 이미 진실을 결정해버린 사람의 얼굴일까요? 좋아, 긴 침묵 끝에 저는 말했어요. 가자. 하지만 내 생각이 바뀔 거라고 기대하지는 마. 전화를 끊고 조용히 앉아 있는데 불편한 감정이 커지고 있었어요. 내가 알고 있는 것보다 더 많은 이야기가 있다면 어떨까? 내 머릿속에 있는 그림이 정확하지 않다면 어떨까? 저는 이런 생각을 밀어냈어요. 믿고 있던 것을 붙잡고 있는 게 그것을 의심하는 것보다 쉬웠으니까요. 그 후 2주 동안 미사코와 저는 여행 계획을 세우고 있었어요. 서울에서 5일 동안 머물면서 중요한 장소들을 방문하고 현지 관계자들과 대화를 나눌 예정이었죠. 저는 다른 프로젝트처럼 이것도 신중한 계획과 조사로 접근했어요. 하지만 다른 것과 달리 저는 이미 우리가 무엇을 발견할지 알고 있다고 느끼고 있었어요. 비행기 출발 전날 밤 저는 아파트에 서서 짐이 쌓인 가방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모든 것이 완벽하게 정리되어 있었죠. 옷은 깔끔하게 접혀 있고 세면도구는 적절한 가방에 들어있고 노트북과 펜은 인터뷰를 위해 준비가 되어 있었어요. 하지만 뭔가 이상하게 느껴지고 있었죠. 몇 년 만에 처음으로 불확실함을 느끼고 있었어요. 창가로 걸어가서 도쿄의 스카이라인을 바라봤어요. 도시의 불빛이 어둠 속에서 반짝이고 있었고 친숙하고 위안이 되었죠. 내일은 다른 도시를 보게 될 거예요. 지금까지 사진과 뉴스 보도에서만 봤던 도시를. 그냥 일일 뿐이야, 저는 스스로에게 말하고 있었어요. 그냥 또 다른 기사일 뿐. 하지만 마음 깊숙한 곳에서 작은 목소리가 이 여행이 그것 이상일 수도 있다고 속삭이고 있었어요. 이 여행은 내가 아주 오랫동안 믿어왔던 것들을 의심하게 만들지도 몰라요. 저는 그 생각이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제 깔끔하고 정돈되고 예측 가능한 세계가 그저 그대로 있기를 선호했거든요. 불을 끄고 침대에 누우면서 생각을 가라앉히려고 노력했어요. 하지만 그 생각들은 가을 바람에 흩날리는 낙엽처럼 제 머릿속에서 계속 맴돌고 있었죠. 서울에서 무엇을 발견하게 될까? 그것이 내 마음속 그림과 일치할까? 아니면 내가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에 도전하게 될까? 그날 밤 잠은 천천히 찾아왔어요. 그리고 잠에 빠져들면서 한 가지 질문이 계속 제 마음속에서 반복되고 있었죠. 만약 내가 지금까지 잘못 알고 있었다면 어떨까? 아침이 너무 빨리 왔어요. 알람 소리에 눈을 떴는데 피곤하고 예민한 느낌이 들고 있었죠. 오늘 우리는 한국으로 날아가게 될 거예요. 그리고 저는 뭔가 중요한 일이 일어날 것 같은 느낌을 떨칠 수 없었어요.
아직 이해하지 못하는 방식으로 저를 변화시킬 무언가가요. 비행기가 부드럽게 착륙하고 있었어요. 기장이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했다고 안내하는 동안 저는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있었죠. 제 배가 긴장으로 꽉 조여 있었어요. 뉴스 기사와 다른 사람들의 말을 통해서만 한국을 생각했던 저는 마침내 여기에 와 있었어요. 도착했네. 옆에 있던 미사코가 말했어요. 그녀의 눈은 설렘으로 반짝이고 있었죠. 우리가 처음 이 여행에 대해 들었을 때부터 미사코는 기대하고 있었어요. 저도 그렇게 느낄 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있었죠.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공항이 저를 놀라게 했어요. 공항은 크고 깨끗하고 매우 현대적이었거든요. 높은 유리창을 통해 햇빛이 쏟아져 들어오고 있었고 모든 것이 밝고 개방적으로 보이게 만들고 있었어요. 한국어, 영어, 일본어로 된 표지판들이 출입국 심사장으로 가는 길을 안내하고 있었죠. 이곳은 제가 상상했던 지저분하고 불친절한 곳이 아니었어요. 그냥 공항일 뿐이야. 저는 스스로에게 말하고 있었어요. 공항만 보고 하나의 나라 전체를 판단하지 마. 우리는 출입국 심사장으로 걸어갔고 그곳에서 기계가 우리 여권을 스캔하고 있었어요. 전체 과정은 몇 초밖에 걸리지 않았죠. 파란 제복을 입은 직원이 우리에게 다가와 인사를 했어요. 짐을 찾는데 도움이 필요하세요? 그녀가 조심스러운 일본어로 물었어요. 그녀의 미소는 억지가 아닌 진짜처럼 친절해 보였죠. 아니요, 괜찮아요. 저는 그녀의 배려에 놀라며 대답했어요. 우리가 찾을 수 있어요. 가방을 찾아 출구로 향하면서 모든 것이 얼마나 효율적인지 눈에 띄고 있었어요. 사람들이 빠르게 움직이고 있었지만 서두르거나 무례해 보이지 않았어요. 전혀 제가 예상했던 것과 달랐죠. 밖에서 우리는 서울에 있는 호텔로 데려다줄 택시를 찾았어요. 운전사는 머리가 희끗희끗한 친근한 얼굴의 나이든 남성분이었는데 우리가 일본어로 대화하는 것을 듣고 미소를 지었어요. 일본에서 오셨나요? 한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는 서툰 일본어로 말하며 분명히 우리가 편안하게 느끼도록 노력하고 있었어요. 저는 일본인 방문객들에게 한국인이 이렇게 따뜻하게 대할 거라고 예상하지 못했어요. 택시가 도시로 들어가는 동안 저는 창밖을 응시하고 있었어요. 한강이 하늘을 향해 솟은 현대적인 건물들 옆으로 평화롭게 흐르고 있었죠. 거리는 깨끗했고 서울은 도쿄와 비슷하면서도 달랐어요. 어떤 면에서는 고향을 떠올리게 했지만 서울만의 독특한 특징이 있었죠. 지금까지 어떻게 생각해? 미사코가 물었어요. 내가 예상했던 것과 달라. 저는 여전히 지나가는 도시를 바라보며 인정했어요. 우리는 체크인하기 전에 점심을 먹기 위해 호텔 근처의 작은 카페에 들렀어요. 카페는 나무 테이블이 있고 공기 중에 신선한 커피향이 퍼져 있어 아늑했죠.
따뜻한 미소를 지닌 젊은 여성이 우리 주문을 받았는데 미사코가 한국어로 몇 마디를 시도했을 때 기뻐하는 것 같았어요. 식사를 마친 후 우리는 호텔로 계속 가기 위해 밖으로 나왔어요. 그때 뭔가 이상하다고 느꼈죠. 호텔 주소를 확인하기 위해 가방에서 휴대폰을 꺼내려고 했는데 휴대폰이 있어야 할 자리에 손가락이 아무것도 만지지 못했어요. 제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어요. 가방의 모든 주머니, 그 다음 재킷 주머니, 그리고 다시 가방을 확인했지만 휴대폰이 사라져 있었어요. 황급히 지갑을 확인했을 때 다행히 그 안에는 제 신분증, 신용카드, 그리고 여행용 현금이 모두 남아 있었어요. 잃어버린 것은 휴대폰뿐이었죠. 미사코 저는 침착하게 있으려고 노력하면서 속삭였지만 가슴 속에서 공포가 치밀어 오르고 있었어요. 내 휴대폰이 없어졌어. 미사코의 눈이 커졌지만 그녀는 침착하게 있었어요. 마지막으로 언제 사용했어? 카페에서 테이블에 앉아 시간을 확인할 때. 저는 머릿속이 복잡해진 상태로 말했어요. 한국에 대한 예전 생각들이 모두 돌아오고 있었죠. 누군가 가져갔을까? 이게 내 부정적인 생각들이 맞다는 증거일까? 다시 가서 확인해보자. 미사코가 이성적으로 제안했어요. 우리는 카페로 서둘러 돌아갔어요. 매 걸음마다 제 심장이 쿵쾅거리고 있었죠. 도착했을 때 다른 손님들이 이미 우리 테이블을 차지하고 있었어요. 가라앉는 느낌이 들었죠. 이제 어떻게 내 휴대폰을 찾을 수 있을까요? 이름표에 따르면 김소연이라는 이름의 젊은 여성이 일하고 있는 카운터로 다가갔어요. 그녀는 우리가 다가가자 올려다봤어요. 실례합니다. 저는 그녀가 제가 하는 말을 이해할지 확신을 가지지 못한 채 말을 시작했어요. 아까 여기에 제 휴대폰을 두고 간 것 같아요. 제가 더 설명하기 전에 소연 씨의 얼굴이 알아본다는 표정으로 밝아졌어요. 그녀는 카운터 밑으로 손을 뻗어 제 휴대폰을 꺼냈어요. 안전하게 보관하고 있었어요. 그녀가 간단한 영어로 말했어요. 다시 오실 거라고 알고 있었거든요. 휴대폰을 받아 확인하는 동안 제 손이 약간 떨리고 있었어요. 받아든 휴대폰에 아무런 문제도 없었어요. 잃어버리기 전과 똑같이. 감사합니다. 저는 이상한 안도감과 혼란이 섞인 느낌을 받으며 말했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소연 씨는 그저 미소 지으며 가볍게 인사했어요. 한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녀가 말했어요. 호텔로 걸어가는 동안 제 안에서 뭔가가 변하고 있었어요. 휴대폰 사건은 무섭고 속상한 일이었어야 했는데 대신 예상치 못한 것을 보여줬어요. 상황을 쉽게 이용할 수 있었던 낯선 사람의 정직함과 친절함이었죠. 그날의 나머지 시간도 더 많은 놀라움을 가져왔어요. 호텔 직원들이 정중하게 인사했고 우리가 도시를 둘러보기로 했을 때 버스 기사님은 우리가 올바른 정류장에서 내릴 수 있도록 특별히 신경 써주었어요.
지하철에서는 한 여성분이 미사코가 지쳐 보이는 것을 알아차리고 자리를 양보했죠. 그날 밤 호텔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면서 저는 그날 보고 경험한 모든 것에 대해 계속 생각하고 있었어요. 제가 본 모든 것과 경험한 것이 오랫동안 한국과 한국인에 대해 믿어왔던 것과 반대되고 있었거든요. 내가 틀렸던 걸까? 저는 어둠 속에서 스스로에게 속삭였어요. 그 질문은 두렵고도 해방감을 주는 느낌이었죠. 저는 아직도 생각이 소용돌이치는 채로 잠이 들었어요. 제 마음은 제가 상상했던 한국과 맞지 않는 미소 짓는 얼굴들과 친절한 제스처로 가득 차 있었죠. 마치 긴 겨울 후에 얼음이 녹기 시작하는 것처럼 제 안에서 뭔가가 변하고 있었어요. 아직 그것에 대해 어떻게 느끼는지 확실하지 않았지만 우리의 여정이 이제 막 시작되었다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한국에 도착한 지 3일이 지나고 있었어요. 매일 아침 저는 전날보다 조금씩 다른 기분으로 눈을 뜨고 있었죠. 한국에 대해 생각할 때마다 늘 가슴 속에 있던 그 답답한 느낌이 천천히 녹아내리고 있었어요. 그 자리에는 새로운 무언가가 자리 잡고 있었죠. 호기심과 경이로움이었어요. 오늘 우리는 남산타워를 방문할 예정이었어요. 아침 식사 후 케이블카를 타고 산을 올라갔죠. 점점 높이 올라가면서 서울 도시가 마치 거대한 지도처럼 아래로 펼쳐지고 있었어요. 높은 건물들, 푸른 공원들, 그리고 구불구불 흐르는 파란 강이 아름다운 그림을 만들고 있었죠. 아침 햇살이 모든 것을 빛나게 하고 있었어요. 타워 꼭대기에 서서 바람이 제 머리카락을 부드럽게 흩날리는 동안 제 안에서 무언가 중요한 것이 바뀌는 걸 느꼈어요. 아래에 있는 도시는 이제 더 이상 지도나 뉴스 속의 장소가 아니었어요. 그곳은 실제였고 제가 도착한 이후로 친절함만 보여준 진짜 사람들로 가득 차 있었죠. 아름답지 않니? 미사코가 제 옆에 서서 말했어요. 그녀의 휴대폰 카메라가 풍경 사진을 찍으며 찰칵거리고 있었죠. 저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응, 정말 그래. 그 말이 제 안에 있는 큰 감정들에 비해 너무 작게 느껴지고 있었어요. 우리가 도시를 내려다보면서 저는 마침내 며칠 동안 제 마음속에서 자라고 있던 생각을 말했어요. 내가 틀렸어, 미사코. 조금 틀린 게 아니라 이곳과 이 사람들에 대해 완전히 잘못 알고 있었어. 미사코는 제가 생각을 바꾼 것에 놀라거나 기뻐하는 것 같지 않았어요. 그녀는 그저 부드럽게 제 어깨에 손을 얹고 꼭 쥐어주었죠. 그녀의 조용한 지지는 어떤 말보다 더 큰 의미가 있었어요. 제가 틀렸다는 걸 인정하기는 어려웠어요. 기자로서 제 일은 진실을 찾고 말하는 거였죠. 하지만 내 스스로가 찾기도 전에 이미 마음을 정해버렸다면 어떻게 그걸 할 수 있을까요? 그 생각이 제 배를 무겁게 만들고 있었어요. 그날 오후 늦게 우리는 서울대학교에서 일본과 한국 관계 전문가인 김희 교수님과 인터뷰 일정이 잡혀 있었어요.
여행 전에 많은 질문들을 준비했지만 이제 그것들은 모두 잘못된 것 같았어요. 너무 부정적이고 너무 제 오래된 생각들에 기반한 것들이었죠. 책과 지도들로 둘러싸인 그의 사무실에 앉아서 저는 준비한 질문들을 제쳐두었어요. 대신 이제 저에게 정말 중요한 것을 물었죠. 우리가 서로에 대해 가진 잘못된 생각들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요? 교수님은 친절한 눈으로 저를 바라보며 공유된 역사, 존중, 그리고 한쪽 이야기만 믿는 것의 위험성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그는 일본인과 한국인 모두가 서로에 대한 부정적인 뉴스만 듣는 경우가 많다고 설명했어요. 이것이 우리 마음속에 완전하지도 공정하지도 않은 그림들을 만들고 있었던 거죠. 그의 말이 너무나 이치에 맞게 들려서 제 노트북에 조심스럽게 적었어요. 모든 문장이 중요하게 느껴지고 있었어요. 마치 제가 수년 동안 풀려고 했던 퍼즐의 조각들 같았죠. 그날 저녁 호텔로 돌아와서 저는 노트북을 앞에 두고 혼자 앉아 있었어요. 제 손가락이 글을 쓰려고 하면서 키보드 위에서 맴돌고 있었죠. 이것은 제가 쓰려고 했던 가장 어려운 이야기였어요. 사실들을 찾기 어려워서가 아니라 제 자신의 실수를 직면해야 했기 때문이죠. 어떻게 제 독자들에게 진실을 추구한다고 자부하는 존경받는 기자 사토 미유키가 자신의 편견에 가려 있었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제가 직접 보지도 않고 믿었던 것들? 한국에서 며칠 지내는 것만으로도 제가 얼마나 틀렸는지 보여줬다는 사실을요? 저는 첫 단락을 5번이나 지우고 다시 썼어요. 제 침대 옆 시계는 자정, 그 다음 새벽 1시, 그 다음 2시를 가리키고 있었죠. 눈은 피곤해졌지만 마음은 쉬지 않고 있었어요. 이것은 이제 그냥 기사가 아니었어요. 고백이었죠. 마침내 새벽 햇살이 창문으로 비치기 시작할 때 초안을 마쳤어요. 완벽하지는 않았지만 정직했죠. 저는 잃어버린 휴대폰과 친절한 카페 직원에 대해 썼어요. 친절한 공항 직원과 친근한 택시기사에 대해서요. 우리가 산을 오르기 전에 사탕을 건네준 버스기사에 대해서요. 실제 한국이 제가 상상했던 한국과 얼마나 다른지에 대해서요. 하지만 가장 중요하게 우리가 한쪽 이야기만 들었을 때 무언가를 안다고 믿기 얼마나 쉬운지에 대해 썼어요. 우리 자신의 눈으로 보기 전에 마음을 정해버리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지에 대해서요. 제가 쓴 글을 다시 읽으면서 피곤하면서도 어떻게든 더 가벼워진 느낌이 들었어요. 이야기는 이제 더 이상 한국과 일본에 관한 것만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우리가 모든 것을 안다고 생각하는 것에서 우리가 아직 얼마나 많이 배워야 하는지 깨닫는 여정에 관한 것이었죠. 해가 서울 위로 완전히 떠올라 하늘을 아름다운 색으로 물들이자 저는 노트북을 닫고 창가에 섰어요. 도시가 깨어나고 있었죠. 사람들은 하루를 시작하고 그들의 삶을 살고 있었어요. 실제 사람들이요. 제가 수년 동안 마음속에 만들어왔던 상상 속의 적들이 아닌. 저는 창문의 차가운 유리에 손을 대고 있었어요. 고마워요. 저는 도시와 그 사람들에게 속삭였어요. 그들은 저에게 글로 쓸 이야기만 준 게 아니었어요. 그들은 저에게 세상을 보는 새로운 방법을 주었죠. 저는 마침내 몇 시간의 잠을 위해 침대에 누웠어요. 깨어나면 새로운 눈으로 서울을 계속 탐험할 것을 알고 있었죠. 상상했던 대로가 아니라 실제 그대로의 모습을 볼 준비가 된 눈으로요. 그 깨달음은 겸손하면서도 자유롭게 하는 것이었어요. 제가 틀렸지만 이제 그것을 바로잡을 기회가 있었죠. 서울에서의 마지막 이틀은 처음 사흘과는 다르게 느껴지고 있었어요. 색깔이 더 선명하게 보이고 소리는 더 또렷하게 들리고 냄새는 더 강하게 느껴지고 있었죠. 마치 제 감각이 모두 더 예민해진 것 같았어요. 하지만 사실은 서울이 변한 게 아니라 바로 제가 변했던 거예요. 마지막 오후에 우리는 작은 전통 찻집을 방문했어요. 들어가자 나무 바닥이 우리 발 아래서 삐걱거리고 있었죠. 달콤한 찻잎 향기가 공기 중에 가득 차 있었어요. 아름다운 전통 한복을 입은 주인분이 우리를 창가에 있는 낮은 탁자로 안내했어요. 밖에서는 벚나무들이 바람에 부드럽게 흔들리고 있었죠. 미사코와 저는 서로 마주 앉았고 차 한 잔이 우리 사이에서 김을 모락모락 피우고 있었어요. 차는 첫 모금에는 씁쓸했지만 그 후에는 놀랍게도 달콤했어요. 그것은 제 여행을 떠올리게 했어요. 씁쓸함으로 시작해서 달콤함으로 끝나는 여정이었죠. 우리가 돌아가면 그들에게 뭐라고 말할 거야? 미사코가 제가 들을 수 있을 만큼만 작은 목소리로 물었어요. 편집장님이 내 새로운 관점을 과연 승인할까? 저는 차를 한 모금 더 마시며 이 질문에 대해 생각하고 있었어요. 예전에 미유키라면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걱정했을 거예요. 예전에 미유키라면 이야기를 비틀어서 사람들이 듣기 원하는 것과 맞게 만들 방법을 찾았을 거예요. 만약 그들이 승인하지 않으면 다른 누군가가 할 거야. 저는 마침내 말했어요. 이 이야기는 말하지 않고 넘기기에는 너무 중요해. 저에게만이 아니라 제가 한때 가졌던 한국에 대한 잘못된 생각을 똑같이 가지고 있는 일본의 모든 사람에게요. 의심 없이 읽은 것을 믿는 사람들.
제가 했던 것처럼 자신의 눈으로 직접 볼 기회가 없었던 사람에게요. 차를 마신 후 저는 미사코에게 공항으로 가기 전에 한 곳을 더 들를 수 있는지 물었어요. 제 휴대폰을 잃어버렸던 카페에서 소연 씨를 찾아가고 싶었거든요. 저는 작은 선물을 준비했어요. 전통 일본 디자인이 있는 아름다운 접이식 부채였죠. 우리가 도착했을 때 카페는 붐비고 있었어요. 소연 씨는 카운터 뒤에서 일하고 있었는데 머리는 단정하게 묶어 올리고 커피를 만들고 손님들을 응대하면서 빠르고 능숙하게 움직이고 있었죠. 그녀는 우리를 보자 얼굴에 알아보는 표정이 환하게 떠올랐어요. 다시 오셨네요. 그녀는 앞치마에 손을 닦으며 카운터를 돌아 나와 우리를 맞이했어요. 저는 그녀에게 포장한 선물을 건넸어요. 감사 선물이에요. 저는 설명했어요. 휴대폰을 찾아줘서 뿐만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을 찾도록 도와줘서요. 소연 씨는 조심스럽게 부채를 들어보며 혼란스러워 보였어요. 제가 뭘 찾도록 도와드렸나요? 새로운 시각이요. 저는 간단히 말했어요. 당신이 한국에 대한, 사람들에 대한, 모든 것에 대한 제 생각을 바꿨어요. 그녀는 선물과 제 말에 감동한 듯 미소를 지었어요. 때로는 길을 찾기 위해 길을 잃어야 할 때도 있어요. 그녀가 말했어요. 그녀의 말은 우리가 공항으로 가는 동안 계속 제 마음에 남아 있었어요. 때로는 길을 찾기 위해 길을 잃어야 할 때도 있다. 저는 수년 동안 길을 잃고 있었어요. 편견 속의 길을 잃고, 거짓 믿음 속의 길을 잃고, 오직 제 마음속에만 존재하는 세계 속의 길을 잃고 있었죠. 공항은 우리가 도착했을 때처럼 밝고 효율적이었지만 이제 저는 그것을 다르게 보고 있었어요. 저는 신발끈을 묶어주는 젊은 엄마를 눈여겨봤어요. 노부부를 탑승구로 안내하는 공항 직원도요. 우리 여권을 확인하면서 친절하게 미소 짓는 보안 요원도요. 5일 전에는 놓쳤을 수도 있는 작은 인류의 순간들이었죠. 비행기가 이륙하면서 저는 아래로 점점 작아지는 서울을 내려다보고 있었어요. 한강이 오후 햇살을 받아 도시를 가로지르는 은빛 리본처럼 반짝이고 있었죠. 위에서 보니 서울은 평화롭고 아름답고 제가 이곳에 오기 전에 상상했던 것과는 너무나 달랐어요. 저는 노트북을 펴고 기사에 대한 아이디어를 적기 시작했어요. 아니, 단지 하나의 기사가 아니라 시리즈였어요. 우리가 안다고 생각하는 것에 도전하는 시리즈. 직접 보지 않고 믿는 것의 위험성에 대한. 우리가 말하는 이야기들이 우리가 보는 세상을 어떻게 형성하는지에 대한 시리즈였죠. 진실은 우리가 원하는 것처럼 결코 단순하지 않다. 저는 썼어요. 그리고 그것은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받아들여야 할 것이다.
미사코는 제 노트북을 흘끗 보고 미소 지었어요. 이제 진짜 미유키가 말하고 있네, 그녀가 말했어요. 이미 믿고 있는 것을 확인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진실을 찾기 위해 기자가 된 미유키 말이야. 그녀의 말은 저를 동시에 작게도 크게도 감동받게 했어요. 작게는 제가 아직 배울 것이 얼마나 많은지 깨달았기 때문이고, 크게는 이제 그것을 인정할 용기가 생겼기 때문이었죠. 도쿄가 지평선에 나타날 때 저는 이것이 제 여정의 끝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이제 막 시작이었죠. 집으로 돌아가는 것은 어떤 면에서 힘들 거예요. 제 동료들은 제 새로운 관점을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제 독자들은 제가 말하려는 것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지 않았을 수도 있고요. 하지만 수년 만에 처음으로 저는 모든 것을 안다고 생각하는 사람의 거짓된 자신감이 아니라 아직 배울 것이 얼마나 많은지 아는 사람의 진정한 힘으로 제 일에 접근하고 있었어요. 비행기는 일본 땅에 부드럽게 착륙했어요. 우리가 나리타 공항을 걸어갈 때 모든 것이 익숙하면서도 어쩐지 달라 보였어요. 저는 집에 돌아왔지만 5일 전에 떠났던 그 사람과 같지 않았어요. 그날 저녁 제 아파트에서 저는 제가 국립중앙박물관에서 산 작은 한국 자기 세트를 선반에 놓았어요. 제 상장들과 증명서 옆에요. 그것은 다른 물건들과 어울리지 않았지만 어쩐지 그 위치가 맞는 것 같았어요. 그것은 매일 저에게 중요한 교훈을 상기시켜줄 거예요. 세상은 우리가 멀리서 상상할 수 있는 것보다 더 크고 더 복잡하고 더 경이롭다는 것을요. 저는 책상에 앉아 컴퓨터를 켰어요. 쓸 것이 너무 많고 할 이야기가 너무 많았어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진실을 나눌 것이 있다는 거예요. 제가 한때 믿었던 단순하고 편안한 진실이 아니라 저의 편안한 구역을 벗어나 새로운 눈으로 세상을 봄으로써 발견한 복잡하고 어지럽고 아름다운 진실이요. 제 손가락이 타이핑을 시작하면서 저는 혼자 미소 짓고 있었어요. 여정은 계속되고 이번에는 그것이 어디로 이끌든 따라갈 준비가 되어 있어요.
오늘 영상은 어떠셨나요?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